7월 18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은 미 국방부 전쟁포로 및 실종자 확인국을 거쳐 2020년 국내로 봉환된 6.25 전사자 유해 신원을 고 박진호 일병으로 확인했다며, 박 일병은 실종자 확인국이 북한에서 1994년부터 1999년 인계받은 전사자 중 한 분이라고 밝혔습니다. 고 박 일병은 북한에서 미 하와이로 다시 대한민국까지 15,470km 여정 끝에 조국으로 돌아온 겁니다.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경기도 동두천시 보건소에서 박 일병의 남동생 박진우 씨가 채취한 유전자 시료를 분석해 가족관계 가능성이 있는 유해를 특정했고, 추가 검사로 형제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국방부와 국가보훈처는 19일 오후 동두천 국민체육센터에서 지역주민과 지방자치단체 및 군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호국의 영웅 귀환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국방부 및 각군 본부가 주관하는 2022년도 일반군무원 공채와 경채 필기시험이 지난 16일 토요일에 전국 19개 지역 100개 시험장에서 시행됐습니다. 올해 응시자 수를 집계한 결과 총 37개 직렬 5,727명 선발에 63,450명이 지원해 평균 경쟁률이 11.1대 1로 전년 10.5대 1 대비 소폭 상승했습니다. 선발 인원이 가장 많은 구급행정직렬은 전체 395명 선발에 10,776명이 지원해 27.2대 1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고, 가장 높은 경쟁률은 국방부 주관 구급수사직렬로 2명 모집에 592명이 지원해 296대 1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경력 경쟁 채용 470명 선발에 1,972명이 지원해 평균 4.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필기시험 합격자는 8월 19일에 발표 예정으로 국방부와 각군 누리집에 게재될 예정입니다.